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이 시간 예배한 우리 모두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에 이렇게 오는데 안개가 아주 짙게 꼈더라고요. 운전하시는 분들 어떻게 조심조심해서 잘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늘 안전하게 지켜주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깜짝 놀라는 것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이제 카페나 음식점 같은 데서 잠깐 화장실 갈 때 그냥 테이블 위에다가 핸드폰도 두고 가고 가방도 두고 가고 그냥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집어가면 어쩌려고 그걸 그냥 그 자리에다가 놓고 가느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과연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더 착하고 더 정직하고 그래서 그런 걸까요? 아니죠. 이제는 어딜 가나 CCTV가 다 있어가지고 함부로 남의 물건에 손을 댔다가는 바로 잡힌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뺑소니 검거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막 97%, 98%, 거의 100%에 육박을 하는 거예요. 이제는 거리마다 CCTV가 있고요. 차마다 블랙박스가 달려 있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핸드폰으로 찍고 있으니까 이걸 숨길 수가 없는 것이죠. 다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어떤 죄를 저지르고서 사고를 내고서 도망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죄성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욕망은 여전히 남아 있지만 그것이 드러날 것이 두렵고 그 죄의 대가를 치를 것이 무서우니까 참는 것이지, 아무도 없는 곳에서는 여전히 언제든지 다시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어릴 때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만약에 투명 인간이 된다면 뭐를 하고 싶냐 이런 이야기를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만약에 내가 투명 인간이 되면 나는 뭘 하면 좋을까? 뭘 하고 싶은가? 제가 어릴 때 친구들은요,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어떤 친구는 여자 목욕탕에 들어가 보고 싶다 그랬고요.
어떤 친구는 장난감 가게 가서 가지고 싶었던 장난감 다 가지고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슈퍼에 가서 가지고 싶었던 과자 다 가져다 먹는다든지 뭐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또 어떤 친구는 평소에 내 마음에 안 들었던 사람, 평소에 내가 마음에 안 들었던 친구 그냥 뒤통수로 그냥 한 대 팍 그냥 때려주고 싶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 죄였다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들이 한다는 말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지 못하게 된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뭐냐? 음란이고 도둑질이고 폭력이고 다 죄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투명인간이 아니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남들 눈에 보이니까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선하게 살고 있는 것이지, 만약에 우리가 마음껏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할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악해질 수 있는 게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까지를 보면은 이 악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랬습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 이게 뭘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신명기 32장 39절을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안다면 그 앞에서 감히 교만할 수 없는 것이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한다거나 혹은 하나님이 계시더라도 내 삶에는 개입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와는 상관없는 존재로 인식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증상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죄를 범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죄를 향한 악한 본성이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 악한 본성을 다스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사사기의 표현을 따르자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겁니다. 그것이 다 죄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2절 말씀을 보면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랬습니다. 내가 죄를 지어도 그 죄가 드러나지 않을 거야. 내가 죄를 짓는다고 해서 남들에게 미움받지 않을 거야. 내가 죄를 지어도 나는 여전히 지금과 똑같은 인생을 살게 될 거야. 아니, 그보다 더 좋은 인생을 살게 될 거야. 이게 죄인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죄인들이요, 그게 죄라는 것을 몰라서 죄를 짓는 게 아니죠. 죄라는 것을 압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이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진다면 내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것이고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미워함을 받게 될 것이다. 다 아는 겁니다. 그런데 죄인은 그것이 절대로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기의 죄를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과 4절에 보면 이 악인들의 모습이 어떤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랬습니다. 늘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또 속이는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며 이 사랑의 말을 전해야 할 이 입술을 통하여서 욕설이 나오고 저주가 나오고 거짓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랬어요. 이 선행을 그쳤다는 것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준다거나 약한 사람들을 돌봐준다거나 이런 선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행만 그친 게 아니라 지혜를 그쳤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지혜를 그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악한 사람들이 어리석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까? 죄를 지으면 멍청해진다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죠. 사실 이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다른 사람들 속여 먹으려면 머리가 막 휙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좋은 머리를 좋은 곳에 사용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지혜를 그쳤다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그 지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혜를 사용하지 않으면 뭘 사용한다는 거예요?
힘을 사용하는 거죠. 힘을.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분명히 다른 방법도 많이 있을 텐데, 지혜롭게 해결할 수가 있을 텐데 지혜를 그치고 이것저것 생각하기 귀찮다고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 이게 다 죄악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잘 드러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전쟁인 것이죠. 전쟁이 뭡니까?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거죠. 얼마나 악한 일이에요. 이런 것들 우리 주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조금 옆으로 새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전쟁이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무엘상 17장 47절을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했고요. 시편 24편 8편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말하기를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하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우리 하나님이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전쟁을 좋아하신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던 이유가 뭐예요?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우리가 보통 이제 다윗의 죄라 그러면 뭘 생각합니까? 먼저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여서 간음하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게 한 것, 이걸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셨던 인구조사를 행했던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윗의 죄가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에 이 전쟁을 많이 한 거를 죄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성전 건축을 막으셨던 이유가 무엇인가를 보니까 바로 전쟁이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하고 죄 없는 우리아를 죽게 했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명하지 않으셨던 인구조사를 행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셨고 다윗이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셨지만 그 전쟁을 기뻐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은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을 죽여서 승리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를 죽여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잖아요. 지금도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몇 달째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있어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또 그 전쟁의 여파로 인해 가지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도 뭐 물가가 올라가지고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 저 아프리카 같은 곳에서는요, 이게 정말로 생존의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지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이사야서 2장 4절과 미가서 4장 3절을 보면 더 이상 전쟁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소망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는 그런 나라에 대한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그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속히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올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영광 받으시고 이 땅 가운데에서 참된 평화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이 찬송했던 이 찬송이 오늘날 우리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지혜를 그쳤도다에서부터 시작해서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좀 많이 옆으로 갔는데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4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 죄인이 죄를 저지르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이죠. 하나는 스스로 악한 길에 서는 거예요. 아주 작정하고 죄를 저지르는 겁니다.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보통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가지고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나 하루를 돌아보기도 하는 것이고, 또 내일은 무엇을 할까 이렇게 다음에 할 일들을 계획하기도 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데 악인은 그때에 그 침상에 누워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죄악을 꾀한다는 거예요. 내일은 내가 누구를 괴롭힐까? 내가 내일은 또 누구를 등쳐먹으면 좋을까? 막 이런 악한 생각을 하면서 계획적으로 악을 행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악을 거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원래는 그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원래 뭐 굳이 죄를 저지르거나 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떤 유혹이 찾아왔을 때 그 유혹을 참지 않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길 가다가 지갑을 주웠어요. 안에 보니까 신분증도 있고 뭐 찾아주려면 충분히 찾아줄 수가 있는데 이게 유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지는 거예요. 원래는 죄 지을 생각이 없었지만 죄 지을 만한 상황이 된다고만 한다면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들, 죄를 거절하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악을 거절하지 않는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 본문 2절부터 4절까지에 기록되고 있는 것이 이 모든 악인들의 모습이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냐, 그 근본을 찾아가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이럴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이럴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주님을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주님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기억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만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신 것이 우리의 죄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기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잖아요. 우리 안에 정욕을 다스리지 못해서 흔들리고 세상의 유혹 앞에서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우리 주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내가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의 뜻을 거슬러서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주님께서 시퍼렇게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를 똑똑히 지켜보고 계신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만 않는다면 그 어떤 죄의 유혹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많은 유혹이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정말 죄의 유혹을 끊어내고 육신의 정욕을 끊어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하고 정결한 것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고 잘했다고 칭찬하여 주시고 하늘의 귀한 것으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